안녕하세요. 부산교구 전산홍보국장 윤기성 미카엘입니다. 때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인정받고 싶어하고 들어 높여지기를 바라며 칭찬을 듣고 싶어 하는데요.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세례 때에 물속에 깊이 잠기듯이 우리도 끊임없이 자신을 낮추는 삶을 살자고 초대하십니다. Are we aiming to serve others or really seeking recognition? 우리는 다른 이들을 섬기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까? 아니면 속으로는 인정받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까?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윤기성 신부의 비바파파, 이기대성당 김설주 마리안나 자매님과 함께합니다.